오늘 아침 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시편 칠십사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나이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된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에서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삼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아멘. 칠십사 편을 표면적으로 보면 암울할 수도 있습니다. 원수들과 대적들이 쳐들어와서 성소에서 악을 행하고 모든 것을 부수고 빼앗아가고 치욕을 당하는 상황입니다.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나타나셔서 모든 원수들을 멸하시고 우리를 모든 압제와 치욕에서 벗어나게 해주시면 좋은데 지금 그것도 아닙니다. 사실 우리의 삶은 이해할 수 없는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소설가는 삶이 비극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오늘 행복했다가도 내일 알 수 없는 비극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이 인간의 삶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며 우리는 어떠한 자세로 살아가야 할까요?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임에도 불구하고 이해할 수 없는 일, 일들이 일어날 때에는 하나님을 원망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본 시편을 기록한 아삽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냐고 말합니다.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해 진노의 연기를 뿜으시냐고 탄식하며 기도합니다. 살아가면서 정말 이해할 수 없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이해할 수 없는 참혹한 고난을 당하셨던 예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순종하셨고 그로 말미암아 자신이 사랑하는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할 때 당장은 알 수 없어도 하나님의 큰 계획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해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며 우리와 비교할 수 없는 큰 고난을 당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주님의 위로와 함께 우리 삶을 묵묵히 걸어가는 것입니다.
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이겨내시고 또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걸어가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해 안 되는 어려움과 아픔이 올 때도 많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데도 여러 가지 찾아오는 어려움들을 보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단순히 문제 해결을 위한 것을 넘어서 하나님을 정말 더 알아가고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과 계획을 더 풍성히 누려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시고 죽으시어 우리에게 생명과 부요함을 주신 예수님을 묵상하면서 이해 안 되는 상황과 어려움들을 이기어 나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